샬롬! 사랑하는 좋은 친구들 반가워요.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자, 오늘은 2022년 새로운 한 해의 첫 예배 시간이에요. 우리에게 새로운 한 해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면서 우리의 마음을 다하여서 이 첫 예배 시간을 온전히 하나님께 올려드리도록 해요. 자, 2022년에 우리의 주제는 위대한 스토리예요. 자, 오늘은 위대한 스토리의 첫 시간이에요. 자, 마음을 모으고 집중해서 위대한 스토리의 첫 발걸음을 힘차게 내딛어 봅시다. 자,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창세기 1장 26절에서 31절까지 말씀이에요. 함께 읽어볼게요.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온 지면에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의 먹을거리가 되리라. 또 땅의 모든 짐승과 하늘의 모든 새와 생명이 있어 땅에 기는 모든 것에게는 내가 모든 푸른 풀을 먹을거리로 주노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 아멘. 자, 말씀 chant 따라하면서 외워보도록 할게요.
시편 8편 6절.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다 다스리게 하시고
다 다스리게 하시고
만물을 그의 발
만물을 그의 발
그의 발 아래 두셨으니
그의 발 아래 두셨으니. 시편 8편 6절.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다 다스리게 하시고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다 다스리게 하시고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두셨으니
만물을 그의 발 그의 발 아래 두셨으니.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다 다스리게 하시고 만물을 그의 발 발 아래 두셨으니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다 다 다스리게 하시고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두셨으니.
오늘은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우리들! 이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나누도록 할게요. 자, 친구들, 이 물건이 어떤 물건인 줄 아나요? 놀랍게도 이게 세탁기래요. 지금은 세탁기가 전기로 돌아가지만 전기가 없던 시절에는 사람의 손으로 움직이는 수동 세탁기를 만든 거예요. 이 수동 세탁기는 세탁을 조금이라도 편리하게 하기 위해 만들어졌죠. 자, 그럼 이 물건은 어떤 물건일까요? 이 물건의 이름은 삐삐라고 해요. 옛날에는 휴대전화가 없었어요. 그래서 밖에 나가면은 서로 연락할 수 있는 방법이 없었죠. 그런데 이 삐삐는 전화를 주고받을 수도 없고 문자를 보낼 수도 없어요. 그런데 메시지를 받을 수만 있어요. 그래서 연락이 하고 싶으면은 이 삐삐로 자기 전화번호를 적어서 메시지를 보낸 거예요. 그래서 삐삐에 적혀진 전화번호로 전화를 걸어서 서로 연락을 할 수 있었던 거예요. 이렇게 삐삐의 목적은 서로 사람들이 연락하기 위함이에요. 자, 이렇게 여러 가지 물건들에는요, 저마다 각자의 목적이 있어요. 이 물건을 만들 때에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만든 거예요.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실 때에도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만드셨어요. 자, 그럼 사람이 창조된 목적이 무엇인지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친구들, 혹시 오라토리오라는 음악을 알고 있나요? 이 음악은 성악의 일종인데 스토리가 있는 노래예요. 그런데 오페라와 뮤지컬과는 다르게 배우가 연기를 하지는 않고 성악가가 노래만 하는 음악이라고 해요. 자, 그런데 이 오라토리오 장르 중에서 가장 위대한 세 곡이 있는데 그중 한 곡이 하이든이 작곡한 천지창조라는 곡이에요. 그리고 이 천지창조라는 곡을 통해서 하이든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을 나타내고 있다고 해요. 자, 그게 과연 무엇인지 하이든의 이야기를 함께 보도록 할게요.
예수님의 생애가 이토록 감동적으로 표현되다니. 그래, 나도 이 땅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놀라우심과 자비와 전능하심을 찬양하는 그런 멋진 음악을 만들겠어. 핸델의 오라토리오 메시아를 듣고 크게 감동받은 하이든은 자신의 곡 천지창조의 작곡을 시작했습니다. 이때 하이든의 나이는 66세로 적지 않은 나이였지만 젊은이와 같은 열정으로 작곡에 힘썼습니다. 작곡은 쉽지 않았지만 하이든은 기도로 하나님의 지혜를 구했습니다. 이 땅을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 제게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할 수 있는 재능을 주시옵소서. 3년에 걸쳐 열정을 쏟아부은 하이든은 결국 그의 오라토리오 천지창조를 완성했습니다. 그러나 열정적으로 준비하던 하이든은 병을 얻어 결국 지휘자의 자리에 설 수 없었습니다. 하이든은 결국 천지창조를 자신이 지휘하지 못하고 다른 사람에게 맡겨야 했습니다. 그는 무대 뒤편에서 자신의 곡이 연주되는 것을 지켜보았습니다.
여러분, 이 귀한 곡을 작곡하신 분은 바로 하이든 선생님이십니다. 저기 앉아 계신 바로 저분입니다.
내가 한 것이 아닙니다. 이 음악은 모두 나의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것입니다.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십시오. 이 모든 영광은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것입니다. 교향곡의 아버지 하이든, 역사상 가장 위대한 작곡가 중 한 사람으로 뽑히는 그는 음악으로 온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온 마음 다해 찬양했습니다. 또한 사람들은 그의 음악을 들으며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조금이나마 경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이든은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는 위대한 작곡가였고 또한 하나님께 엎드려 기도하는 겸손하고 경건한 작곡가였습니다.
잘 보았나요? 하이든은 천지창조라는 노래를 통해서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높고 위대하심과 전지전능하심을 찬양했어요. 이 노래의 내용처럼 이 모든 세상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셨죠. 첫째 날부터 다섯째 날까지 빛과 하늘과 바다와 땅, 하늘의 해와 달, 별, 땅의 식물들, 그리고 바다의 물고기들, 그리고 하늘 나는 새들을 하나님께서 창조하셨죠. 그리고 마지막 여섯째 날에 땅의 짐승들과 그리고 사람을 창조하셨어요. 자, 그런데 이렇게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찬양한 것이 사람의 목적과 무슨 연관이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실 때에 특별히 하신 말씀이 있어요. 바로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창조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창조했다는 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옛날에 왕들은요, 자기 형상을 닮은 조각들을 자기가 다스리는 땅에 세워놨어요. 그것은 왕이 다스리는 땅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이 땅 가운데 세우셨어요. 그리고 우리에게 하신 명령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모든 세상을 다스리라는 의미예요. 즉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세계를 아름답게 다스려야 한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의 창조 목적이었어요. 자, 오늘 chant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할게요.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다스리게 하시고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두셨으니. 아멘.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드시고 이 모든 세상을 다스리라는 명령을 주셨어요. 그런데 우리 마음대로 다스리라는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이거든요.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뜻대로 다스리는 것이 우리의 역할이에요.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실 때에 말씀하시고 그 말씀대로 이루어진 것을 보시고 좋았더라 라고 말씀하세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이 세상에 그대로 이루어지도록 해야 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좋았더라 하신 것처럼 질서 있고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어 나가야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도록 해야 해요. 자, 시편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해와 달아 그를 찬양하며 밝은 별들아 다 그를 찬양할지어다. 하늘의 하늘도 그를 찬양하며 하늘 위에 있는 물들도 그를 찬양할지어다. 그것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함은 그가 명령하심으로 지음을 받았음이로다. 아멘.
시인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세상을 향하여서 하나님을 찬양할지어다 라고 명령해요. 이 모든 세상이 하나님께 찬양과 영광이 되도록 이 세상을 우리가 다스려야 하는 거예요. 어떻게요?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창조하신 이 세상을 말씀에 따라 아름답고 질서 있게 가꾸어가고 다스릴 때 이 세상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찬양받으시고 영광 받으시는 거예요. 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름다운 조각상과 멋진 예술 작품을 보면서 사람들은 그 작품을 만든 사람을 칭찬하죠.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세상을 아름답게 다스리고 가꾸어 나가면 우리의 창조주이신, 그리고 이 세상의 창조주이신 하나님께서 찬양을 받으시고 영광 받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형상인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멋지고 아름다운 모습으로 살아갈 때, 그리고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세상을 하나님의 말씀대로 아름답고 멋지게 다스려갈 때 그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찬양과 영광을 받으시는 거예요. 하이든은 자기가 만든 노래를 통하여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였어요. 자기가 가진 음악적인 재능을 통하여서 음악을 다스리고 가꾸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음악을 만들어낸 거예요. 그리고 또 이 노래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셨음을 사람들에게 알리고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만든 거예요. 이렇게 하이든은 자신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이 세상의 모든 피조물들이 하나님께 영광과 찬양을 올리도록 했어요. 하이든처럼 자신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또 모든 피조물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영광 돌리게 만드는 것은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할 일이에요. 우리의 삶의 목적은 잘 먹고 잘 살고 내 꿈을 이루고 나의 행복을 찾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형상으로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세상을 아름답게 가꾸고 다스리면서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도록 해야 하는 거예요. 자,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거예요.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상을 아름답게 가꾸어 나아가고, 그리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어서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만들어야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우리의 모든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모든 사람들과 피조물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영광 돌리게 만드는 하나님의 창조 목적대로 살아가는 초등부 친구들 되기를 바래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우리의 목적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모든 피조세계가 하나님께 찬양과 영광을 돌리도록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 세상을 다스리고 가꾸어 나아가고 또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 시간에는 들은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아이라이크 공과를 살펴볼 거예요. 아이라이크 공과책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은 1과 공과를 준비해 주세요. 아이라이크 공과책이 없다면 저의 인도에 따라 함께 문제를 풀어보아요. 혹시 너무 빠르다고 생각되면 영상을 일시 정지하면서 진행해 주세요. 이번 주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닮았음을 배웠어요. 말씀을 기억하면서 Listen 시작해 볼까요? 유년부 친구들, 말씀 chant가 적힌 조각들이 흩어져 있어요. 조각을 맞춰서 말씀 chant를 바르게 완성해 보세요. 초등부 친구들도 마찬가지예요. 말씀 chant가 적힌 조각들이 흩어져 있어요. 조각을 맞춰서 말씀 chant를 바르게 완성해 보세요. 자, 다 풀어보았나요? 그럼 완성된 chant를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다스리게 하시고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두셨으니. 시편 8편 6절 말씀 아멘. 이번 주 말씀 chant와 관련된 한자어는 형상이에요. 형상이란 생긴 모양이나 형태를 의미해요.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하나님의 피조물이에요. 함께 이 의미를 생각하면서 형상이라고 읽어볼까요? 초등부 친구들은 한자를 따라 써보세요. 다음은 날리지 스텝 1이에요. 큐 카드의 질문을 보고 정답을 말해보세요. 1번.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실 때 누구의 형상대로 창조하셨나요? 정답은 하나님의 형상. 2번. 하나님은 사람을 몇 번째 날에 창조하셨나요? 정답은 여섯째 날. 3번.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에게 명령하신 것이 아닌 것은?
정답은 2번, 땅을 파괴하라. 스텝 2는 보기에서 올바른 정답을 맞춰주세요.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만들어졌다는 것은 어떤 의미인가요? 1번, 하나님의 눈, 코, 입을 닮았어요. 2번, 사람뿐 아니라 동물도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만들어졌기 때문에 서로 교제할 수 있어요. 3번, 하나님의 지혜와 성품을 닮았어요. 네, 정답은 3번. 하나님의 지혜와 성품을 닮았어요. 사람만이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았고 다른 피조물들과 구별이 돼요. 하나님의 성품을 닮은 우리는 하나님과 교제하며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모든 분야에서 하나님께 영광 올릴 수 있어요. 이제 execute 시간이에요. 사람이 다른 피조물과 어떤 점에서 구별되는지 적고 나는 어떤 분야에서 어떤 일을 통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것인지 적어보세요. 다들 잘 해보았나요? 그렇다면 유년부 친구들은 오늘 배운 내용을 생각하면서 기도문 빈칸에 형상이라고 적어보세요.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것에 감사하고 하나님께 영광 올리기를 다짐하며 기도문을 읽어보세요. 그리고 초등부 친구들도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것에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결단하는 기도문을 적어보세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특별한 존재임을 기억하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성품을 통하여 무엇을 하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자녀가 되도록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온 세상을 구원하기 원해 이스라엘 통해 그 일 행하시네. 온 백성을 복주시기 원하시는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온 세상을 구원하기 원해 이스라엘 통해 그 일행하시네. 온 백성을 복주시기 원하시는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나를 통해 그 일행하소서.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니 나를 통해 그 일행하소서. 나는 하나님의 백성. 나를 통해 그 일행하소서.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니 나를 통해 그 일행하소서. 나는 하나님의 백성.